사람 마음이 참 이상하죠. 돈을 모을 땐 그렇게 아까운데 쓸 땐 또 괜히 멋있어 보이고 싶은 거예요. 옆에서 보면 뻔히 알죠. 없는 형편에 괜히 있어 보이려는 사람. 처음엔 멋있어 보일지 몰라도 시간 지나면 그 허세 때문에 관계가 깨지고 남는 건 상처뿐입니다. 반대로 가진 게 많지 않아도 품격 있게 돈을 쓰는 사람은 주변에 사람이 끊이지 않습니다. 저 사람 옆에 있으면 편하다, 믿음이 간다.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거죠. 도대체 어떻게 돈을 써야 품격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노년의 삶을 지혜롭게 설계하는 노후지혜 설계 전문가 정은정입니다. 사실 돈 잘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돈 잘 쓰는 법이에요. 돈을 쓰는 방식 하나만 바꿔도 내 품격이 달라지고 사람들이 다가오는 태도까지 달라집니다. 오늘은 제가 인색함은 줄이고 매력은 높여주는 품격 있는 돈 쓰기의 7가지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허세와 쪼잔함은 줄이고 주변 사람들이 같이 있고 싶다, 이 사람 정말 멋있고 품격 있다라고 말하는 진짜 매력을 얻으실 겁니다. 돈 절대 안 드는 평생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단단하고 멋진 노년을 위해 더 깊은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품격 있는 돈 쓰기의 첫 번째 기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람 심리가 그래요. 나한테 없는 걸 가진 사람을 보면 본능적으로 끌립니다. 그래서 없는 형편인데도 괜히 있는 척 있어 보이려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겉만 번지르르하게 포장하고 비싼 옷, 좋은 술, 과한 선물로 사람들의 눈길을 끌려 하죠. 처음에는 사람들이 다가옵니다. 와, 대단하다 하면서 그 사람 곁에 있으면 뭔가 얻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부터 진짜 위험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겉모습에 반해 시작된 만남은 상대에게 없는 걸 채워주려는 대리만족 관계로 흐르기 쉽습니다. 처음엔 환상에 빠져 모든 걸 내어주지만 시간이 지나 만족이 줄어들면 상대는 매력을 잃고 새로운 대상을 찾게 됩니다. 남겨진 사람은 빠져나오지 못하고 상처만 크게 남습니다. 한마디로 허세에 속아 인생을 낭비하는 거죠. 남성, 여성 모두 다르지 않습니다. 멋있어 보인다고, 예뻐 보인다고 내 모든 걸 바치다 보면 결국 공허함만 남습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가장 크게 무너지는 건 결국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그 다음이에요. 허세는 결국 중독입니다. 남들이 칭찬해주고 부러워하는 눈빛을 받으면 더 과시하고 싶어집니다. 그 순간은 짜릿할지 몰라도 그 끝은 뻔합니다. 돈이 있는 사람조차 허세에 빠져 가정을 무너뜨리고 겉모습에 끌린 사람과 잘못된 관계로 이어집니다. 하물며 정말 가진 게 없으면서 허세만 잔뜩 부리는 경우는 어떨까요? 뒤에서는 단칸방에 살면서도 앞에서는 내가 쏠게 하는 사람. 그 순간은 멋있어 보일지 몰라도 바닥이 드러나는 순간 남는 건 배신감과 상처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품격 있는 돈 쓰기는 허세와 과시에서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진짜 품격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차분하고 여유 있게 쓰는 데서 나옵니다. 허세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언젠가 관계를 폭발시켜버리는 치명적 시한폭탄입니다. 있어 보이려는 순간 당신의 품격은 이미 사라진 겁니다. 허세만큼 위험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인색함, 쉽게 말해 쪼잔함이에요. 돈은 모을 땐 아깝고 쓸 땐 손이 덜덜 떨리죠. 누구나 이해합니다. 나이 들면 수입은 줄고 앞날이 불안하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정말 필요한 순간에도 지갑을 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만날 때마다 돈 없다, 힘들다, 나중에 내가 쏠게. 늘 이런 핑계만 대는 사람. 식사 자리에서 몇천 원, 몇만 원 아끼려다 체면을 잃고 관계가 멀어지기도 합니다. 선물 하나, 커피 한 잔에도 괜히 돈 나간다는 티가 나면 사람들은 마음을 닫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사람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처음엔 알뜰하다 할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함께 있으면 피곤하다로 바뀝니다. 인색한 사람 옆에서는 밥도 맛없고 술도 쓰고 대화도 즐겁지가 않아요. 이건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잃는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 인색함이 결국 자기 자신에게도 향한다는 거예요. 검진비 아낀다고 건강검진을 미루다 병을 키우고 영양제 돈 아낀다고 버티다 오히려 몇십 배 더 큰 병원비로 돌아오는 경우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순간 잃는 건 돈이 아니라 당신의 건강과 삶 그 자체입니다. 돈을 안 쓰면 지킨다? 아닙니다. 내 삶을 갉아먹고 내 곁에 사람까지 밀어내는 게 인색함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큰 돈을 쓰라는 게 아닙니다. 작은 베품에 인색하지 말라는 거예요. 밥 한 번 살 때, 커피 한 잔 건넬 때, 고마움 담아 작은 선물 하나 전할 때, 저번에 네가 샀으니 이번엔 내가 살게. 이 한마디가 신뢰를 쌓습니다. 그 순간의 돈은 사라지지만 상대의 마음속엔 오래가는 따뜻함이 남습니다. 이게 바로 품격 있는 돈 쓰기입니다. 아낄 땐 아끼되 쓸 땐 기꺼이 쓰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 신뢰와 매력을 동시에 얻습니다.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죠. 쓸 땐 시원하고 기분이 풀리는데 돌아서면 후회가 몰려옵니다. 내가 왜 저걸 샀을까? 내 형편에 이게 맞나? 내가 미쳤지. 누구나 한 번쯤 해본 경험입니다. 특히 기분이 꿀꿀할 때 스트레스를 풀려고 옷, 가방, 맛집, 여행까지 한 번에 펑펑 쓰고 나면 순간은 행복하지만 다음 달 카드값 문자에 숨이 막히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과소비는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감정 중독입니다. 우울하면 쇼핑, 외로우면 술자리, 스트레스 받으면 흥청망청 허세 소비. 쓸데없는 곳에 허세 부리며 흥청망청 쓰다 보면 언제부턴가 돈으로 감정을 달래려 합니다. 그러면 남는 건 빚, 후회, 그리고 고립뿐입니다. 그리고 그 빚은 당신의 자유와 인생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빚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움츠러듭니다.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만남을 피하고 약속을 끊습니다. 부부싸움, 가족 갈등은 덤입니다. 결국 과소비는 즐거움이 아니라 내 삶을 무너뜨리는 독입니다. 마음도 무너지고 결국 인간관계마저 끊기게 됩니다. 형편에 맞지 않게 쓰고 카드 돌려막기에 허덕이며 밤마다 잠 못 이루는 사람들. 그건 돈을 쓴 게 아닙니다. 자유를 스스로 팔아버린 겁니다. 기억하세요. 오늘의 과소비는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내일의 불행에 빚을 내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내게 진짜 필요한 것에만 쓰는 것. 이 기준 하나만 세워도 과소비는 놀라울 만큼 줄어듭니다. 물론 스트레스 쌓일 때의 답답함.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그 스트레스는 돈이 아니라 몸과 마음으로 풀어야 합니다. 운동, 취미, 음악. 돈 대신 땀과 즐거움으로 풀어내야 합니다. 명심하세요. 과소비는 나 혼자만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내 가족, 내 지인까지 수렁에 끌어들이는 위험한 불씨입니다.
오늘 막지 않으면 내일은 그 불씨가 큰 불이 되어 당신 삶 전체를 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당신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쇼핑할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건 내 삶을 더 낫게 만드는 데 필요한가? 아니라면 그건 사치입니다. 품격은 펑펑 쓰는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절제와 기준 속에서 나온 여유. 그게 진짜 품격입니다. 지금까지 허세, 인색함, 과소비 같은 잘못된 돈 쓰는 습관들을 살펴봤습니다. 내 능력 안에서만 쓰고 불필요한 낭비를 줄이는 방법까지 배웠죠. 그렇다면 이 정도만 지키면 나의 품격이 확 올라갈까요? 돈만 있으면 멋있고 품격 있는 사람이 되겠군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가 중등부 과정이었다면 이제는 진짜 박사급 단계로 올라가야 합니다. 돈을 제대로 쓰는 법을 아는 사람이야말로 품격 있는 인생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내 인생이 달라집니다. 같은 10,000원을 써도 누군가는 하루 만에 흔적 없이 흘려보내고 누군가는 평생을 바꾸는 투자로 만듭니다. 기억하세요. 이 차이가 평생의 품격을 가르고 당신의 노후를 바꿉니다. 품격 있는 돈 쓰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소모가 아니라 투자로 쓰는 것. 첫째, 배움에 쓰는 돈. 책 한 권 사서 읽고 온라인 강의 하나 듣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데 쓰는 돈은 당장 티가 안 나도 시간이 쌓이면 삶의 깊이를 바꿉니다. 나이 들수록 배움은 사치가 아니라 생존이에요. 배움을 멈추면 사람도 멈춥니다. 그리고 멈춘 사람은 시대에서 뒤처지고 결국 스스로 외로워집니다. 배움에 돈을 아끼는 순간 노후는 더 빨리 초라해집니다. 현실적으로는요. 한 달에 책 한 권, 일주일에 한 번 무료 강연, 스마트폰 뉴스 대신 하루 10분 영어 단어, 혹은 책 대신 손주와 글자 공부하기, 도서관, 책방에 같이 가서 책을 골라 읽는 것도 좋습니다. 이건 나를 위한 소비이면서 손주와의 추억과 관계를 쌓는 최고의 투자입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배움의 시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둘째, 건강에 쓰는 돈. 누구나 나이가 들면 아픕니다. 없던 병도 어찌 아는지 꼭 찾아옵니다. 그때 누구나 후회합니다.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건강 챙길 걸. 검진비 아끼다가 병원비로 몇 배, 몇십 배 쓰는 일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운동, 건강식, 정기검진. 여기에 쓰는 돈은 낭비가 아닙니다. 명심하세요. 건강을 소홀히 하는 순간 그동안 모아둔 돈이 무너집니다.
돈만이 아닙니다. 내 배우자의 인생이, 내 자식들의 삶이 무너집니다. 내 건강 하나가 무너지면 가족 전체의 삶이 무너집니다. 나 하나 힘들면 되지. 절대 착각입니다. 내 몸을 챙기는 건 나를 위한 게 아니라 가족을 지키는 책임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연 1회 건강검진, 주 2, 3회 걷기, 술자리 한 번 줄이고 그 돈으로 필수 영양제 챙기기. 이 작은 투자들이 결국 내 노후를 지켜줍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건강은 미룰수록 빚이 됩니다. 다음 달에 하지 하다가는 평생을 병원 침대 위에서 갖게 됩니다. 그때는 아무리 후회해도 늦습니다. 꼭 명심하세요. 당신의 노후가 병원 침대에서 끝나는 비극을 막으려면 지금 당장 움직이셔야 합니다. 오늘의 미룸은 내일의 파멸이 됩니다. 셋째, 관계에 쓰는 돈. 마지막은 관계입니다. 친구에게 커피 한 잔, 가족과 소박한 여행 한 번. 이건 사라지는 돈이 아니라 관계를 단단히 지켜주는 투자입니다. 우리는 결국 사람 속에서 삽니다. 더 중요한 건 내가 힘들 때 친구와 가족이 그 이상으로 도와주고 내 손을 잡아준다는 사실. 내가 베푼 따뜻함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돈으로 산 관계는 금세 끊기지만 마음으로 쌓은 관계는 평생 갑니다. 현실적으로는 한 달에 한 번 가까운 지인에게 밥 한 끼, 생일엔 작은 선물 하나, 주말엔 가족과 하루 나들이. 이런 소비가 결국 평생의 안전망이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배움, 건강, 관계. 이 세 가지는 미래를 살찌우는 소비입니다. 이게 바로 최고의 품격입니다. 돈을 쓰면 사라진다? 아닙니다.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내 인생은 더 단단해질 수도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품격 있는 돈은 순간의 흔적이 아니라 내일의 기반이 됩니다. 앞에서는 건강을 지키는 소비가 나와 가족을 살리는 길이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돈의 품격은 여기서 한 단계 더 올라갑니다. 바로 나눌 때 가장 빛난다는 겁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맛있는 음식을 혼자 먹을 때와 사랑하는 가족, 친한 친구와 함께 먹을 때 같은 음식인데도 즐거움의 크기는 비교가 안 되죠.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혼자만을 위해 쓰면 순간은 달콤해도 금세 사라집니다. 뭔가 허전함이 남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와 나눌 때 그 기억은 오래가고 관계는 더 단단해집니다. 누군가를 위해 베풀었다는 마음, 누군가가 내 도움을 필요로 했다는 마음. 그 순간 나는 혼자가 아니다라는 든든함이 찾아옵니다. 문제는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나부터 챙기자라는 마음에 갇혀 있다는 겁니다.
혼자 좋은 옷 입고, 혼자만 맛있는 거 먹고, 혼자만 여행 다니면 결국 남는 건 외로움뿐입니다. 나누지 않는 순간 돈은 당신을 고립시킵니다. 혼자만 쓰다 죽으면 무슨 소용입니까? 그 돈 무덤까지 따라오지 않습니다. 경고합니다. 끝까지 움켜쥐고 나누지 못한 돈은 결국 당신 손에서 썩어버립니다. 진짜 품격은 같이 쓸 때 생깁니다. 함께 웃고 함께 감사할 때 그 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사람을 이어주는 끈이 됩니다. 현실적으로는요, 친구에게 따뜻한 밥 한 끼 사주기, 힘든 지인에게 생활비 조금 보태주기, 교회, 사찰, 복지단체에 작은 정성 보태기. 금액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적은 돈이라도 마음을 담아 나누면 그게 평생을 지켜줄 관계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내가 힘들 때 내가 베푼 그 따뜻함이 반드시 돌아옵니다. 친구가, 가족이, 이웃이 내 손을 잡아줄 겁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 자식들한테 상속해줘야지. 부모라면 누구나 갖는 마음이죠. 하지만 돈을 물질로만 남기면 그 후손은 언젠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진짜 상속은 돈을 어떻게 써야 행복한지를 보여주는 것. 물질은 일부만 자식에게, 나머지는 이 사회에 필요한 곳에 나눔으로 남긴다면 그보다 멋진 인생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선택은 결국 여러분 몫입니다. 돈을 혼자 쌓아두면 금방 녹아내리지만 함께 나누면 세대를 넘어 남습니다. 이게 진짜 품격입니다. 돈만 남기면 불화가 남고 마음을 남기면 감사가 남습니다. 돌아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몇 년 전 사서 신나게 들고 다니던 가방, 지금 어디 있는지 기억조차 안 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가방을 메고 갔던 여행, 그날 함께 웃었던 사람들, 그 추억은 여전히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사람이 진짜 오래 간직하는 건 물건이 아니라 경험입니다. 사진 한 장만 봐도 그날의 공기, 그날의 웃음소리가 다시 살아나잖아요. 반대로 아무리 좋은 물건도 시간이 지나면 색이 바래고 금세 잊힙니다. 소유만으로는 마음의 빈자리를 절대 채워주지 못합니다. 집에 가득 쌓아둔 물건은 언젠가 버려지지만 경험은 내 삶을 끝까지 지켜줍니다. 물건에 묶이면 인생이 무거워지고 경험에 투자하면 인생이 가벼워집니다. 물건의 값어치는 추억 속에서 비로소 진가를 발휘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여전히 갖는 것에 집착한다는 겁니다. 좋은 집, 좋은 차, 명품 가방. 필요할 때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 바라보다 보면 마음은 점점 더 공허해지고 맙니다. 품격 있는 돈 쓰기는 다릅니다. 사람과 함께하는 경험에 쓰는 겁니다.
여행, 모임, 공연, 전시. 이런 경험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나이가 들수록 더 소중한 보물이 됩니다. 현실적인 루틴으로는요. 첫째, 매달 한 번은 경험 모임을 만들기. 혼자 하기 망설였던 것들을 함께 도전해 보세요. 그림, 공예, 요리 체험 뭐든 좋습니다. 작은 경험 하나가 인생의 값진 추억이 됩니다. 둘째, 집에 물건을 채우는 대신 시간을 채우기. 손주와 함께 도서관, 공연장에 가보세요. 책을 고르고 공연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 순간 가족의 끈은 더 단단해지고 노년의 우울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셋째, 여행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동네 뒷산 산책, 근처 바닷가 드라이브도 충분합니다. 이번엔 내가 아니라 가족이나 친구가 가고 싶던 곳을 돌아가며 함께 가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평생 남을 추억이 됩니다. 명심하십시오. 물건은 내 손을 떠나지만 경험은 내 마음에 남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당신을 오래도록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죽을 때 무덤까지 가져가는 건 물건이 아니라 추억입니다. 물건에 인생을 묶어두면 결국 빈손으로 떠나는 순간 허무만 남습니다. 하지만 경험에 인생을 걸면 떠나는 날까지도 웃으며 갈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서로가 큰 기쁨을 만끽할 수 있는 박사학위를 받아도 될 만큼 중요한 일곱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볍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품격 있는 돈 쓰는 법입니다. 누구나 기억 속에 이런 장면 하나쯤 있습니다. 별건 아니었는데 누군가 건네준 작은 선물, 달달한 커피 한 잔, 마음 담긴 손편지 한 장. 그 순간의 따뜻함은 오래도록 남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큰 돈을 써도 거기에 감사가 빠지면 어떨까요? 차갑고 무심한 소비일 뿐 금세 잊히고 맙니다. 감사 없는 소비는 결국 사람의 마음을 멀어지게 하고 관계의 끈을 하나씩 끊어냅니다. 돈이 많아도 외롭게 늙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품격 있는 돈 쓰기의 마지막 기준은 바로 이것입니다. 돈은 감사할 때 가장 빛난다. 고마운 사람에게 밥 한 끼 대접하기, 도와준 이웃에게 작은 선물 보내기, 오래 연락 못한 친구에게 안부 카드 띄우기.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심이 담겼느냐, 그게 전부입니다. 작은 선물 하나가 사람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아, 저 사람이 나를 생각했구나. 그 감동이 관계를 이어주고 그 감동이 당신의 품격을 높입니다.
현실적인 루틴으로는요. 첫째, 한 달에 한 번 고마운 사람을 떠올리며 작은 선물 전하기. 비싼 건 필요 없습니다. 평소 눈여겨봤던 작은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 정성이 오히려 더 큰 감동을 줍니다. 둘째, 명절이나 기념일마다 손편지 한 장 쓰기. 군대에서 받았던 편지, 첫사랑과 주고받던 편지. 그때의 설렘과 따뜻함을 떠올려 보세요. 돈보다 오래가는 힘은 감사를 글로 표현하는 데 있습니다. 셋째, 가족끼리 고마워 한마디와 함께 작은 선물 교환하기. 배우자에게, 커버린 자녀에게 꽃 한 송이, 초콜릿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작은 선물이 상대방의 마음을 녹이고 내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선물은 거창해서 남는 게 아니라 네가 내게 소중하다는 메시지 때문에 남는 겁니다. 돈만 쓰면 흔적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감사를 담았으면 평생이 남습니다. 감사 없는 소비는 차갑습니다. 결국 사람을 떠나게 만듭니다. 돈은 사람을 붙잡는 힘이 아니라 감사를 전할 때 비로소 관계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명심하십시오. 돈만 남기면 불화가 남지만 감사를 남기면 평생 감사가 돌아옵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품격 있는 돈 쓰기의 7가지 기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허세 대신 진짜 여유, 인색함 대신 따뜻한 베품, 과소비 대신 절제, 그리고 나와 타인을 성장시키는 투자, 여기에 나눔과 경험, 마지막으로 감사를 담은 선물까지. 이 7가지가 결국 당신의 삶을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그런데요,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나를 위한 소비, 자기 존중 소비입니다. 평생 남만 위해 쓰다가 정작 나는 텅 비어 있으면 안 됩니다. 나 자신을 대접하지 못하는 사람은 남에게도 진짜 존중받기 어렵습니다. 가끔은 스스로에게 선물을 해주십시오. 맛있는 밥 한 끼, 가고 싶었던 공연, 오래 미뤄둔 건강검진 하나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내 품위를 위한 선물도 필요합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옷 한 벌, 요즘 트렌드에 맞는 스타일 하나쯤. 비싼 거 필요 없습니다. 할인 매장, 중고 매장에서도 얼마든지 세련되고 품위 있는 옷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외모에 투자하면 마음이 젊어지고 당당해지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힘이 생깁니다. 기억하세요. 내가 나를 존중할 때 다른 사람도 나를 존중합니다. 내가 내 삶을 귀하게 대할 때 주변 사람들도 그 가치를 인정해줍니다. 돈은 쌓아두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삶을 빛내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그 도구를 가장 품격 있게 쓰는 방법은 타인과 함께 나누면서도 나 자신에게도 감사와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돈은 가치를 살 때만 남는다. 오늘부터는 당신의 돈이 당신의 삶을 더 빛내고 주변을 따뜻하게 만드는 길로 쓰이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마음 함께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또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당신의 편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늙어가는 길이 아니라 익어가는 길입니다. 당신의 삶에 지혜를 더하고 마음에 따뜻한 바람을 불어넣는 공간, 신바람 지혜길입니다. 언제나 진정성 있게 진실된 마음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당신의 하루에 조용히 머무는 작은 평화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평화가 당신의 내일을 단단하게 지켜줄 겁니다. 감사합니다.